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예, 지난번 일 일차 경기에 이어서 이 일차 제이리그로 편성되어 있는 나머지 경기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베팅마스터 승무패 채널에서는 주중에는 프로토, 그리고 그 주말에는 역시 승무패 조합과 그 다음에 로또, 멤버십 회원을 위한 로또 경기를 분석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확률 높은 로또 참고하시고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 제이리그 삼 번 경기 가시와 레이솔과 콘사도레 삿포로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음, 핸디캡 무핸디로서 완벽한 혼전 경기로서 홈 가시와는 최근 그 이 무 삼 패로 승리가 없고, 공격수 고야, 히로토 네 골, 그 다음에 에스카, 아토루 두 골 등이 나서지만 역시 그 결정적인 순간에 그 돌파 능력이 떨어지면서 그 원정 삿포로의 그 에이로페스 열두 골과 그리고 가네코 세 골 등 비교적 찬스에 강하지만 역시 그 가시와의 예, 밀집 수비를 뚫기 어려워 보입니다. 이 경기 역시 그 단통으로 무승부, 마킹에 여유가 있는 분들은 패, 홈팀의 그 무패를 추천하겠습니다. 자, 다음 육 번 경기입니다. 에프씨 도쿄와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경기. 예, 홈 도쿄는 직전 홈에서 감바 오사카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둔 바 있고, 전방에서 역시 디에고 일곱 골, 모리시게 그리고 타가와 삼각 편대가 나서는 경기로서 원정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우라와 상대로 직전 이 대 이 무승부 난타전을 벌인, 벌인 바 있고, 최근 그 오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의 보합세, 객관적인 전력에 앞서는 히로시마의 핸디캡이 무핸디모로서 상당히 문제가 있는 핸디로 보여지며, 이 경기는 그 어느 쪽도 역시 그 우세를 주기 힘든 경기로서 승패로 갈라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승패를 추천하겠습니다. 다음 칠 경기 역시 베셀 고베와 사간토스의 경기입니다. 홈 베셀은 최근 그 이 무 삼 패로 홈, 홈 베셀은 최근 그 투톱으로 나서는 후루하시 아홉 골과 그리고 기쿠치, 류호 세 골 등이 직전 가시와 원정에서 이 대 일 승리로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거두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이천십구 년부터 홈과 원정에서 그 사간토스 상대로 사 연승으로 앞서는 만큼 그 금일도 그 수비가 좋은 사간토스 상대로 선전이 가능한 경기로 보여집니다. 문제는 올 시즌 사간토스의 그 수비 라인이 상당히 탄탄하므로 상당히 그 좁은 공간 축구, 쉽사리 공간을 허용하지 않는 그 타이트한 경기력으로 봤을 때 사간의, 사간토스 역시 공격수 야마시타, 하야시 등을 압박하면서 미들진에서 약 우세한 경기가 예상되지만 이 경기 그 제일 감으로는 무승부, 그 다음에 홈무 또 승, 홈 무승부나 승 투픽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단통으로는 무승부, 여유가 있는 분들은 승, 승, 홈 승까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팔 경기 역시 도쿠시마 보로티스와 쇼난 벨마레의 경기입니다. 어, 뭐 양팀은 모두 제이리그에서 최악의 그 공격력으로 양팀 간 서로 그 주도권을 잡기가 어려운 경기로서 현재 도쿠시마가 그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 그 원정 쇼난의 그 수비도 만만치 않으므로 일방적으로 그, 그 도쿠시마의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경기로서 이 경기 역시 투마킹이 필요한 경기로 제일 감으로 홈승, 그 다음에 무를 추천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구 경기 오이타 트리니, 오이타 트리니타와 아비스파 후쿠오카의 경기입니다. 직전 홈에서 그 요코마리 상대로 영 대 일 패배하면서 최근 이 이 무 삼 패 하락세의 경기력으로 금일자 공격 위주의 후쿠오카 상대로 고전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브루노 가나모리 등 살로몬 그리고 삼각편대의 매서운 공격이 통할 수 있는 경기로서 이 경기 그 원정 후쿠오카의 승리가 좋아 보이는 경기로 단통으로 스코, 후쿠오카의 승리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십 경기는 역시 국내 리그로 돌아와서 대구 에프씨와 강원 에프씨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의 핸디캡은 영 점 이오로서 매우 얇은 핸디로서 대구가 현재 승리만 하면 현재의 배당값을 먹으라는 얘기인데 이 핸디에서 알 수 있듯이 쉬운 경기가 아니고 홈 대구는 직전 홈에서 그 강호 전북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 있고 역시 주 공격 라인에서 세징야와 김진혁 그리고 실바의 움직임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 원정 강원은 홈에서 그 서울 상대로 접전 끝에 무승부. 그렇지만 최근 그 김대원과 고무열, 신라지 등 공격 라인은 매우 양호합니다. 금일자 대구 상대로 혼전이 예상되므로 객관적인 전력은 대구가 한수이지만 양팀 모두 그 수비가 탄탄해서 쉽사리 승부가 어렵고 이 경기를 개인적으로 이변으로 보고 있습니다. 홈 대구의 승은 객관적으로 누구나 바라볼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대구의 승은 없다고 보여지며 무패, 이변 가능한 경기로 무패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일 경기 역시 감바 오사카와 요코하마 에프씨의 경기입니다. 예, 주중 홈에서 그 도쿠시마 상대로 일 대 영 신승을 거두고 금일자 리그 역시 하위권 요코하마 상대로 어, 홈 간바는 연승을 노리는 경기입니다. 양팀 모두 극악의 공격력으로 기대치가 없지만 그래도 홈발을 갖고 있는 간바가 최종 승리하는 그림으로서 상대 전적 역시 이 승 일 무로 우세한 홈팀 간바의 승리가 가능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 홈 승이 예, 좋아 보입니다. 홈승을 추천합니다. 십이 번 경기는 역시 우라와 레드와 나고야 크램퍼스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 역시 핸디캡이 영 점 이오, 어, 원정 나고야, 나고야가 마인을 받고 있는데 산프 원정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최근 그 사 승 일 무 호조의 흐름인 우라와가 금일자 나고야 상대로 어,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지가 고비입니다. 원정 나고야는 역시 이 승 일 무 이 패 보합세의 경기력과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 밀리는 그 상성을 간과할 수 없는 경기로 원정 나고야의 영 점 이오 마인은 핸디가 상당히 얇으므로 이 경기 역시 그 객관적인 전력은 나고야가 앞서지만 예, 제 개인적인 생각은 나고야의 승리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홈팀 우라와의 승무 이변 가능성에 마킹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삼 경기 홈팀 가와사키와 가시마 앤틀러스의 경기입니다. 가와사키가 J리그에서 최상의 공격력으로서 매경기 멀티 공격이 가능한 팀으로서 공격력 최강 가와사키가 금일자 그 가시마 상대로 선전이 가능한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엘 다미앙이 열한 골, 그리고 미토마, 이에나가 등 언제든지 그 득점 가능한 자원이 풍부하고 한 가지 직전 쇼난 원정에서 일 대 일 무승부가 약간 아쉽지만 금일자 원정 가시마 상대로 어, 선전이 가능한 경기고, 가시마 역시 공격력은 양호하지만 수비에 약간 불안 요소가 있으므로 직전 홈에서 세레소 오사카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뒀지만 금일자 그 가와사키의 그 파상공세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므로 단통으로 홈승을 추천하고 가겠습니다. 십사 경기는 역시 그 포항 스틸러스와 광주 에프씨의 경기입니다. 직전 울산 원정에서 그 파기전까지 연승을 이어가던 포항이 직전 울산 원정에서 영 대 일로 패배를 기록하면서 금일자 광주 상대로 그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 양팀 모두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사용하고 있지만 서로 비슷한 포메이션이지만 역시 파괴력은 국내파 송민규 여섯 골, 그리고 임상협 여섯 골, 그리고 최근에 그 움직임이 좋은 신진호 등 찬스에서 언제든지 한 방에 가능한 공격을 갖춘 그 포항의 승리가 좋아 보이고, 원정 광주 역시 펠리페와 김종우 그리고 이스나이루가 공격에 나서고 있지만 전체적인 공격 파워가 떨어짐으로써 원정 경기력이 매우 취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경기에서 이변을 경, 이변을 본다면 매우 어려운 경기로서 단통으로 홈승을 마크하는 것, 체킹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멤버십 가입 시 특전으로는 프로토 조합 발송과 승무패 완성본 조합을 보내드리고, 그 주말에는 확률 높은 본인의 그 로또, 로또 번호를 커뮤니티 링크로 해서 발송해드리고 비공개 카페 초대해서 실시간 경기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거듭 말씀드리겠지만 본인이 추천하는 그 로또 번호 그 상당히 적중 확률이 높고 매 회차 기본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출연시키고 있습니다. 이 영상 다음에 그 이어지는 그 로또, 로또까지 한번 그 영상을 보시고 이번 회차 주말에 모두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저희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